윤세연, 윤세연, 야, 윤세연, 화이팅!
아, 저, 저 사인 한 장만
사인 한 장만. 네, 네. 사인 한 번만.
이게 너무 평범한 것 같아서 새로 해볼 것 같긴 한데.
네. 네.
이것도 준비해 오신 거예요?
네, 준비해 왔어요. 라디오 나오는
왜 그러셨어요? 감동 먹게.
상훈이요. 네. 네, 네.
어떻게 아시고 오셨어요?
아, 라디오 나오는
네, 다 봤어요.
진짜 제가 더 감동 먹어가지고 괜찮아요?
아, 저, 네, 네. 저 똑같은 상훈이에요.
아, 진짜요?
둘이 쌍둥이 돼요. 둘이 쌍둥이 이긴 거예요.
오늘 말고도 또 와주실 거죠?
네.
네.
보지 마, 보지 마.
네.
천, 음.
초,
천, 천, 천.
촌,
응. 천, 천이에요, 천.
천,
깜짝 놀라가지고.
찬.
근데 이것도 잘못 썼어.
그니까요. 죄송해요. 이렇게 해도 돼요?
네. 사진을 찍는
아, 감사합니다. 가져가셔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잘 가요, 윤세연!
아, 우리 학.